우리 안에는 사람이 있고 사람 안에서 사람을 배웁니다. 한국복지대학교.
이거는 저 원격교육지원센터고요. 타대학 학생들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. 저 그 개념도로 보시면은요, 요 학생이 이제 청각장애 학생입니다. 타대학 강의실의 그 수화, 음성과 영상을 바로 우리 속기사 선생님이 받아서 속기를 더빙해서 바로 이 학생 컴퓨터에 보내주는 이런 시스템입니다. 속기사 선생님이 지금 옆에 있는 창에 속기를 올리고 계시고요. 그 옆에 있는 수화 선생님은 계속 수화를 서비스하고 있기 때문에 청각장애 학생들 수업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
신입생 여러분, 여러분이 새롭게 접하게 될 대학생활은 한마디로 지금까지의 수동적인 고등학교까지의 생활과는 다릅니다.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우리 안에는 사람이 있고 사람 안에서 사람을 배웁니다. 한국복지대학교.